다석 사상으로 다시 읽는 요한복음, 잃어버린 예수 서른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못 보는 사람은 보게 하고 보는 사람은 눈 멀게, 못 보는 사람은 보게 하고 보는 사람은 눈 멀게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구 장입니다. 요한복음 구 장은 소경이 눈뜨는 이야기로 채워져 있습니다. 맹자는 사람의 눈을 이렇게 찬양하였습니다. 사람에게 있어서 눈동자보다 좋은 것이 없다. 눈동자는 그 모지름을 가릴 수 없다. 마음속이 바르면 눈동자가 빛나고 마음속이 바르지 못하면 눈동자가 흐리다. 그 말을 듣고 그 눈동자를 보면 사람이 어찌 속이랴. 맹자 이루상편. 그런데 이 세상에는 마음 아프게도 안 못 보는 사람이 적지 않습니다. 오늘날에 소경이 있듯이 예수 때에도 소경이 있었습니다. 하루는 예수가 그의 제자들과 함께 걸어가다가 소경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제자들이 스승 예수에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저 사람이 소경으로 태어난 것은 누구의 죄입니까? 자기의 죄입니까? 그 부모의 죄입니까? 예수는 대답하였습니다. 자기의 죄 탓도 아니고 부모의 죄 탓도 아니다. 다만 저 사람에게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드러내기 위한 것이다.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람이 소경이 된 것은 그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 때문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너는 죄를 뒤집어 쓰고 태어난 주제에 라는 말에서 잘 알 수 있습니다. 헬렌 켈러가 안 못 보고 귀 못 듣고 말 못하는 삼중고로 태어난 것은 누구의 탓으로 돌리기에는 너무나 복잡한 의학적인, 환경적인, 인위적인, 운명적인 인과의 결과라 하겠습니다. 헬렌 켈러의 일생은 예수의 말씀이 옳다는 것을 증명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헬렌 켈러가 소경이 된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드러내기 위한 것이라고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삼중고의 헬렌 켈러는 하나님을 영광되게 하였고 보고 듣고 말하는 사람들을 부끄럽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의학의 아버지라는 히포크라테스가 모든 질병은 하느님에 의해 생기는 것이 아니라고 선언하였습니다. 하느님께서 할 일이 없어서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병균을 퍼뜨리고 있겠는가? 그러나 건강보험공단에서 인정하는 질병수만 해도 일만 이천여 가지나 된다는데 병의 원천에 대해서는 뭐라고 설명하겠는가?
의사학자 헨리 지그리스트는 질병은 문명을 만든다라고 하였습니다. 질병이 사람으로 하여금 정신을 차리게 하고 심안을 뜨게 합니다. 어느 신앙인이나 사상가도 질병과 관계없이 구도한 일이 없습니다. 김교신은 죽을 병이라도 한번 알아본 사람이 아니면 대화할 상대가 안 된다라고 하였습니다. 어느 화상의 이야기입니다. 중병으로 폐를 절단하는 대수술을 받았습니다. 회복 과정에서 여러 번 죽음의 문턱까지 이르는 어려움을 몇 차례나 겪으며 구사일생으로 겨우 목숨을 건졌습니다. 그런 후에 뜻밖의 미술품을 보는 안목이 생기더라는 것입니다. 미술품을 보는 안목이 생긴 것은 죽을 고비를 넘기는 가운데 인생을 보는 눈이 열렸다는 말인 것입니다. 그런데 병이 위대하지 않다고 하겠는가? 오경웅은 예수는 마음의 병을 고치는 초이라고 하였습니다. 분업이 뚜렷하지 않았던 이천 년 전 옛날에 예수가 사람의 병을 고쳐주었다고 특별히 이적기사라고 할 것도 없습니다. 예수가 이천 년 전에 슈바이처 노릇을 좀 하였다고 생각해도 좋을 것입니다. 그런데 불안 소경을 보고 하느님을 생각했다는 것이 예수의 남다른 점이라 할 것입니다. 왕양명은 하늘 땅의 모든 것이 다 참에 나타납니다 라고 하였는데 예수에게는 세상의 모든 일이 다 참에 나타남이었던 것입니다. 명의 허주는 사람의 몸에 약이 안 되는 것이 없다고 했다는데 예수도 그렇게 생각한 것 같습니다. 눈병을 고치는데 예수는 침으로 흙을 개어서 소경의 눈에 바른 다음에 실로암못에 가서 씻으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예수가 쓴 처방이 자연치료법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마하트마 간디는 치료비가 없는 가난한 사람들을 생각해 자연요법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간디는 자신에게조차 자연치료법에 대한 확신을 품고 고집을 부려 간디를 치료하는 의사들이 골치를 앓았습니다. 이 사람이 보기에는 그 반대인 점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날은 건강 염려증으로 병원에 지나치게 의존하려 드는 것이 의료계에 골치 아픈 일이라고 합니다.
실로암 못은 예루살렘 성 남쪽에 자리한 연못입니다. 북쪽에 있는 연못이 베자타 못입니다. 실로암은 기원전 칠백일 년 유다 왕국의 히즈키야 왕이 아시리아의 침략에 대비해서 예루살렘 성 밖 키드론 골짜기 있는 기혼 샘물을 성 안으로 끌어들인 것입니다. 땅 밑에 오백이십오 미터나 되는 긴 수로를 파서 끌어들인 물을 모아놓은 것이 실로암 못입니다. 실로암 못의 크기는 길이 십육 미터, 폭 육 미터, 깊이 육 미터입니다. 예수가 눈병을 고쳤다는 데 의미가 있다기보다는 눈병을 두고 한 진리의 말씀이 더욱 값집니다. 내가 이 세상에 온 것을 보는 사람과 못 보는 사람을 가려 못 보는 사람은 보게 하고 보는 사람은 눈멀게 하려는 것이다. 이 말씀도 들을 게 없이는 알아듣기가 어려운 말입니다. 헬렌 켈러는 바울로의 우리는 보이는 것에 눈길을 돌리지 않고 보이지 않는 것에 눈길을 돌린다. 보이는 것은 잠시뿐이지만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기 때문이다 라는 말을 그대로 따랐습니다. 헬렌 켈러는 몸의 눈은 성치 못하여 세상 만물을 볼 수 없지만 마음의 눈을 떠 없이 계시는 하느님을 알아보았습니다. 헬렌 켈러는 있으나 없는 것과 같은 무상한 세상 만물을 보면서 없으나 참으로 계시는 영원한 하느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사람들을 부끄럽게 만든 것입니다. 이것을 예수는 세상을 못 보는 사람은 하느님을 보게 하고 세상을 보는 사람은 하느님을 못 보게 한다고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느님을 볼 수 있게 마음눈을 뜨려면 이 세상 만물은 있으되 없는 것으로서 아무것도 아닌 개체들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면 시간적으로 영원하고 공간적으로 무한한 눈에 안 보이는 얼로 계시는 전일의 하느님의 계심을 느껴 알게 됩니다. 그런데 보이는 것은 잠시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다고 한 바울로가 뭐 때문에 예수를 몸으로 소생시켜 보이는 예수로 만들려고 애썼는지 모를 일입니다. 바울로야말로 이리 관지를 모르는 변덕쟁인 것 같습니다. 말 뒤집기를 식은 죽 먹듯 합니다. 사람이 하는 일은 거의 눈을 뜨고 하는 일입니다. 그러나 사람에게 가장 소중한 일인 기도 명상은 눈을 감고 합니다. 그것은 곧 몸의 눈이 소경이 되어 마음의 눈을 뜨고 하느님 아버지를 우러르는 것입니다. 그럴 때 사랑과 영광으로 황홀한 하느님과 하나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가 너희가 차라리 눈먼 사람이라면 오히려 죄가 없을 것이다. 지금 눈이 잘 보인다고 하니 너희 죄는 그대로 남아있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존 밀턴은 열두 살에 실명하였습니다. 지나친 학습이 실명의 원인이었다고 합니다. 열두 살에 공부를 하면 얼마나 하였을까만 선천적으로 시력이 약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실명의 고통을 이겨내고 마음의 눈을 떴습니다. 그리하여 쉰아홉 살에 대서사시 실락원을 지었고 삼손이란 희곡을 썼습니다. 일본의 이와비시 디케오는 실명을 한 끝에 비관한 나머지 방문을 걸어 잠그고 식음을 전폐하고 죽으려고 하였습니다. 그의 어머니가 방문 앞에서 눈물로 호소하였습니다. 얘야, 사람에게 눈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다 라는 말에 마음을 바꾸어 다시 삶의 의욕을 찾아 학문에 도전하였습니다. 그리하여 몸의 장애를 극복하여 일본 관서대학의 철학교수가 되었습니다. 미국의 헬렌 켈러와도 친밀히 교통하였습니다. 시각장애를 극복하고 미국에 가서 공부를 마치고 미 백악관 국방정책위원회 정책차관보가 된 강영우는 시각장애가 자신의 가장 큰 자산이라고 하였습니다. 사람들은 스피노자를 하느님에 취한 무신론자라고 불렀습니다. 얼마나 웃기는 말인가. 하느님에 취한 이가 어떻게 무신론자이며 무신론자가 어떻게 하느님께 취한단 말인가. 스피노자는 유대교가 주장하는 유일신관에 만족할 수 없었습니다. 너무나 편협하고 유치한 신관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은 스피노자를 야훼 하느님을 안 믿는 무신론자라며 온갖 끔찍한 저주를 퍼부으며 파문하였습니다. 예수가 유대교 야훼 신관을 취하지 않고 새로운 신관을 제시하여 미움을 산 것과 같습니다. 그때 일부에서는 유대교 하느님과 예수의 하느님, 이렇게 두 하느님이 있는 것으로 말하였습니다. 두 하느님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신관이 유대교의 신관보다 더욱 차원 높은 신관인 것입니다. 너는 몸의 등불이다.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며 네 눈이 성하지 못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다. 그러니 만일 네 마음의 빛이 빛이 아니라 어둠이라면 그 어둠이 얼마나 심하겠느냐.
마음의 눈은 곧 지혜의 눈입니다. 지혜의 눈은 하느님의 어리와야 밝아집니다. 전구가 있어도 전기가 오지 않으면 빛을 낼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이 영성을 깨닫는 지혜입니다. 불교에서는 프라즈나라고 합니다. 예수의 신앙은 영성입니다. 유대교의 속죄신앙에서 영성신앙으로 개혁을 하고자 목숨까지 바쳤는데 바울로가 나타나 속죄신앙으로 도로 뒤집어 버렸습니다. 이천 년 동안 속죄신앙이 기독교의 주류를 이룬 것은 통탄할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제라도 바울로의 속죄신앙에서 예수의 영성신앙으로 바로잡아야 합니다. 마음의 눈은 사실은 언론입니다. 올해 눈이 밝아지면 이제까지 안 보이던 전체요 하나인 하느님이 보입니다. 이곳이 신관입니다. 우주관이라고 해도 좋습니다. 바른 신관을 지닌 이는 마음의 눈이 밝은 사람입니다. 신관이 없는 사람은 어둠의 사람인 것입니다. 시견은 몸의 눈으로 보는 것이지만 관은 마음의 눈으로 본다는 뜻입니다. 관자는 밤에 잘 보는 올빼미의 상형과 볼견을 합친 글자입니다. 남이 못 보는 것을 마음의 눈으로 본다는 뜻인 것입니다. 기도할 때 눈을 감는 것은 세상을 보지 말고 마음의 눈을 떠서 하느님을 우러르자는 것입니다. 예수가 내 마음의 빛이 빛이 아니라 어둠이라면 그 어둠이 얼마나 심하겠느냐 라고 한 말의 뜻이 이러한 것입니다. 이 세상에 온 것은 신관 하나 바로 지니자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관 하나 제대로 지닌 사람이 육십억 인류 가운데 몇 사람이나 되겠는가? 아직도 로마 시스티나 성당에 미켈란젤로가 그린 천정화에 흰 수염 달린 늙은이가 하느님인 줄 아는 이가 많은데 참으로 답답하기 그지없습니다. 모두가 마음의 눈을 뜨지 못한 것입니다. 유영모는 우리에게 가장 올바른 신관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예수와 석가는 과학적 지식이 부족하던 옛사람이라 그 표현이 서툰 곳이 있는데 유영모는 그것을 보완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 사람들은 유영모의 사상이 소중함을 알아주지 못합니다. 서울 명의학교 복도에는 아름다운 동시를 많이 쓴 윤석중의 시 한 수가 걸려있다고 합니다.
사람 눈 밝으면 얼마나 밝으랴. 사람 귀 밝으면 얼마나 밝으랴. 산 너머 못 보기는 마찬가지. 강 건너 못 듣기는 마찬가지. 마음 눈 밝으면, 마음 귀 밝으면 어둠이 사라지고 새 세상 열리네. 달리자 마음속 자유의 길, 오르자 마음곧 평화동산. 남 대신 아픔을 견디는 괴로움, 남 대신 눈물 흘리는 외로움, 우리가 덜어주자 그 괴로움, 우리가 달래주자 그 외로움. 윤석중. 얼번 여러분, 하늘 땅의 모든 것이 다 참의 나타남입니다. 우리는 보이는 것에 눈길을 돌리지 않고 보이지 않는 것에 눈길을 돌려야 합니다. 보이는 것은 잠시뿐이지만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을 볼 수 있게 마음눈을 뜨려면 이 세상 만물은 있으되 없는 것으로 알아야 합니다. 그러면 시간적으로 영원하고 공간적으로 무한한 얼로 계시는 전일의 하느님이 계심을 느껴 알게 됩니다. 마음의 눈은 곧 지혜의 눈입니다. 지혜의 눈은 하느님이 어려워야 밝아집니다. 이것이 영성을 깨닫는 지혜입니다. 예수의 신앙은 영성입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